영어로 지친 나, 영어로 치유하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어 명상 시작합니다. 의자 또는 바닥에 편안한 자세로 앉아 두 눈은 완전히 감거나 또는 가볍게 힘을 푼 채 시선이 닿는 곳에 가만히 내려놓습니다. 호흡을 길게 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나의 등과 허리를 곧게 펴고 고요히 호흡을 가다듬어 봅니다. 이제 떠오르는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지금의 호흡을 따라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이제 나의 주의는 호흡을 떠나 proclaim 한 단어로 이어집니다. 숨을 내쉬며 읊조리듯 따라해 봅니다. Proclaim, proclaim, proclaim. 이제 이 한 단어를 계속하여 마음속으로 떠올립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proclaim, 숨을 내쉬며 proclaim, 들이마시며 proclaim, 내쉬며 proclaim. 지금 나의 모든 주의는 proclaim 한 단어에 머물러 있습니다. Proclaim, proclaim, proclaim.
생각이 떠오른다면 그 생각의 떠오름을 알아차림하고 나의 주의는 다시 proclaim 한 단어로 돌아옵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proclaim, 내쉬며 proclaim. 자, 이제 천천히 호흡을 느끼며 나의 주의가 다시 호흡으로 돌아옴을 관찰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나의 코끝에서 느껴지는 잔잔한 들숨과 날숨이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온전하게 머물러 있음을 말해줍니다. 고요히 지금 이 공간을 느껴봅니다. 지금 여기 함께하는 모든 이들이 평안하기를, 행복하기를. 오늘의 영어 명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